빨간 선, 이 계획도로 보이죠? 네, 이게 계획도로가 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지금 도로가 좁고 끊겨 있는 부분들이 여기가 이제 도로가 쫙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도로가 생길 예정입니다.
그 당시에 이걸 분양할 때 일, 이천 주고 그냥 자동으로 왔었으면 지금 삼억 차이가 나요.
음, 음, 음. 네.
삼억.
참고로 이게 얼마나 또 중요하냐면요.
아,
제가 이, 참 이런 게 재밌어요. 이렇게 큰 틀이 이래 나왔잖아요.
아, 아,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면 우리 아까 암소갈비가 있는 어, 요 라인에 아까 요 도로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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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암소갈비 쪽에. 그러면 요런 데도 자세히 보면 요런 데, 이, 이런 데 도로가 막 끊겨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도로가 없어.
예, 예,
여기 보면 도로가 이제 이런 데 도로가 없단 말이에요.
예.
좀 이런 데 좁고 이래요.
예.
근데 이런 거를 토지이음에서 만약에 보잖아요. 토지이음에서 여기를 다시 보게 되면 여기 우클릭, 어, 우클릭해서 주소 보기 하면 주소가 나오거든요. 이런 거를 그대로 토지이음에 들어가면 계획도로가 싹 나와요. 라이브로 직접 봐드릴게요.
아, 진짜 이런 걸 밝은 데가 없는데, 그죠?
음. 아, 그럼요.
아, 예, 예, 이렇게 그냥 막, 아,
<laughs> 음. 자, 요렇게 가보면 어, 주소해서 입력해라고 나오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국토, 여기 대한민국 공식 전자정부 누리집입니다.
예,
이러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딱 키워보면, 여기 주소를 키워보면요, 지도가 크게 확대되는데 요런데 빨간 선, 이 계획도로 보이죠?
예,
네, 이게 계획도로가 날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여기 지금 도로가 좁고 끊겨 있는 부분들이 여기가 이제 도로가 쫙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도로가 생길 예정입니다. 이런 것도 눈여겨보시면 이제 남들보다 저렴하게 땅이나 건물을 사서 도로가 생겨버리면 가격이 확 껑충 뛰을 거니까 어, 이런 것도 보면 좋겠죠.
그렇죠. 예, 예.
이제 그러면 우동 쪽으로 가볼까요?
우동요.
네.
우동 보기 전에 한번 보고 갈까요? 요거?
아, 네네.
요거 한번 보고 갈까요?
아, 네. 아, 이거 너무, 네, 내용 좋더라고요.
어, 굉장히, 예, 굉장히 이걸 좀, 음, 제가 뭐냐면 이게 이제 A라는 아파트하고 B라는 아파트를 제가 비교를 해 놓은 거예요.
음, 음, 음,
A라는 아파트는 어, 자동 신, 해운대 신도시를 얘기하는 거고, B 아파트는 화명동 신, 신도시예요.
음. 해운대 신도시. 예. 네.
이 당시에 일기 같은 이제 서울의 신도시를 하면서 일기 같은 이제 부산에는 일기 신도시 해가지고 화명동하고 해운대를 갖다 두 군데를 했단 말이에요.
음, 똑같은 신도시였다. 음. 네.
당시에 이제 보면은 얘가 일 년 차이 나게, 그죠? 분양을 했었어요.
음, 음,
근데 가격은 그때 당시에 이, 삼천만 원, 이천, 이천, 이, 삼천 정도밖에 차이 안 났었어요.
음.
근데 지금 현재 가격을 벌어진 거 보면은 어디를 해야 될지 표가 나죠. 내가 뭐 그 당시에 이걸 분양할 때 일, 이천 주고 그냥 자동으로 왔었으면 지금 삼억 차이가 나요.
예. 음, 음, 음. 네.
삼억 이상. 어, 그래서 이제 맞죠.
와, 이, 삼천 차이가 내가 화명동을 가냐, 해운대 자동을 가냐였는데, 아, 삼억 차이로 벌어져 와.
그렇죠. 그렇죠. 보시면은 이건 저는 삼억이 아니고 더 커야, 더 커야 된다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 A라는 아파트는 아까 전에 해운대에 있는데 사백열, 사백십오 세대밖에 안 돼요.
음. 음. 그렇네. 어.
얘는 오천이백 세대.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네. 아, 그렇네요.
그렇죠?
음.
그러면 당연히 세대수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얘가 같은 사대수면 얘는 더 올라갔었을 거예요.
음. 더 가야 되네. 네.
그죠? 이제 세대수야 이런 브랜드적으로 봤을 때는.
네. 그렇네요. 음.
그러니까 얘는, 어, 안 좋은 거하고 좋은 거하고 비교했는데도 이 정도니까 좋은 거 좋은 거 있다면 더 벌어졌다고 봐야 되는 거죠.
어.
예, 그래서 이런 지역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아.
그럼 이거 봐서 하나 더 볼까요?
네.
지역 선택이 봤다면, 예, 그 다음에 이제 가면 그 지역 내에서죠.
일단 첫 번째는 지역 선택. 음.
얘는 해운대 아까 신시가지 안에 있는 아파트 두 개를 비교한 거예요.
음.
얘는 똑같죠. A라는 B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똑같이 당시, 어, 이십구 년 차고 같이 분양을 해가 같이 입주를 해놨는데 얘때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오백만 원도 분양가가 차이가 안 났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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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보시면은 오백만 원 안 차이 나는 게 지금은 이억 차이가 나요.
와.
네. 다 같은 신시가지 안에 있는 아파트.
음.
똑같은 아파트거든요. 자, 이것도 보면 A라는 아파트가 팔백팔십 세대고 B라는 아파트가 되려 천삼백 세대인데 이것도 보면은, 어, 세대수라든지 브랜드도 보면 이게 더 좋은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 봤을 때 이거는 같은 브랜드가 동일 세대라면 얘는 더 벌어졌겠죠.
아. 아.
어, 그런 메커니즘을 갖다가 아신다면은 내가 어느 지역을 선택하고 그 지역 내에서 어떤 아파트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내 가치는 완전히 이렇게 천천히 벌어진다.
결국에는 입지가 제일 중요하네요. 음. 어. 음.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도 요거는 진짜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와. 음. 음.
예, 그래서, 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laughs> 음.
예. 자, 차트 본 김에 하나 볼까요?
예.
어, 이거 조금 제가 최근에 기사거리도 들어갔나?
음. 음. 음.
잠깐만요.
음.
이걸 놓을게요. 여기도 이 자료가 있었어.
자료가 정말 좋습니다. 우리 또방님 자료의 진짜 일부 자료입니다.
자, 예, 얼마 전에 이거 한번 기사 한번 보죠.
음.
보시면은, 자, 다주택자 규제 역설 이래가지고 서울 아파트값 격차 십육 배 역대 최악이라고 나왔었어요.
어. 네.
자, 보니까 온밸리 얘기 나온 거야.
네.
온밸리 얼마 갔어요?
음.
우리가 오십억 넘었죠. 오십억 갔죠.
네.
그래, 육십억 갔죠. 육십억 갔어요.
육십억.
육십억.
음.
그리고 평당 일억 칠천육백이에요.
네.
어, 저 같으면 이거 아파트 안 사고 이거 땅 사고 상가 건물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음. 음.
자, 거기 보시면은, 자, 케이비엔 월간 주간 동향 집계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 가격이 상위 이십 퍼센트.
음. 음.
우리가 이제 분위별로 해가지고 이십 퍼센트씩 자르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십 퍼센트씩 오 분위로 해가지고 나누는데 그 중에 상위 이십 퍼센트, 비싼 애 이십 퍼센트가 평균이 이십오억이래요.
음. 음. 네.
어마어마합니다.
음.
이십오억이고 하위 제일 싼 아 이십 퍼센트 가격이 일 분이죠.
음.
일 분의 하가, 아, 오 분이죠. 오 분 제일 싼 아가 평균이 사억이래요.
음. 네.
이 격차가 오 점 이 배가 난다는 내용을 했어요.
와.
그래서 이, 이게 이제 격차가 갈수록 더 심해진다.
음.
양극화가 더 심해진다는 내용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내가, 어, 그래, 그럼 딴 데도 봐야지.
음.
우리는 이거 보면 그냥 안 지나가죠.
네.
비-, 부산도 봐야 될까요?
그럼요. 어.
그래서 제가 부산을 갖다 본 거예요. 자, 부산에 오 분 일을 갖다 제가 봤었어요.
아. 네.
이 당시입니다.
음.
이 당시에 보니까 상위 이십 퍼센트, 오 분이거든요.
음.
상위 이십 퍼센트가 평균이 팔억 이천, 하위 이십 퍼센트가 일억 삼천이었어요.
음. 네.
얘 격차가 육 점 일이 배.
음.
아까 서울이 어땠어요? 오 점
어, 더 많이 나네, 부산이.
더 나죠?
예.
어, 더 나네? 나는 서울이 더 날 줄 알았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어요.
음. 예.
근데 또 가만히 갖다 생각해 보면 결국은요, 부산이 그만큼 일자리가 없고 노인화가 잘못도 심하고 또 노인도 늘어나고 그렇다 보니까 그나마 서울은 그래도 서울 내니까 일자리라지는 게 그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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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득 양극화가 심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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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정도는 있잖아요.
네.
그래서 더 안 좋은 일자리도 없고 그런 지방이 양극화가 더 심하다.
부산보다 젊은 인구도 많고. 음. 음. 아.
어, 어, 그런 그것도 그래서 보면은 그러면 뭘 말하는 거냐?
음. 음.
결국은요, 서울도 그렇지만은 특히 지방은 더 좋은 것만 해야 된다.
음. 음. 음.
안 좋은 거는 이제 하면 안 된다.
아.
보세요. 안 오르잖아요.
네.
안 올라요.
네.
상위, 하위 솔직히 한 육십 퍼센트까지는 쳐다, 쳐다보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이십 퍼센트 진짜 내가 도저히 안 되면 사십 퍼센트 안에서 투자나 내 집을 가져야지.
음. 음. 음.
절대 이런 걸 보면은 진짜 갈수록 더 안 좋은 거는 안 오른다.
음. 음. 네. 그래서 저희 방송을 보고 저희 채널에 이제 악플을 보면요.
어, 그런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제 이분들도 이해를 하는 게 요 오 분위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좀 부정적일 수밖에 없고요.
음, 음, 예. 음.
일 분위, 이 분위 이런 분들은 당연히 긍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뭐 부자들만 위한 이런 방송이 아니라 또박이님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스스로 벌어서 투자를 해오면서 이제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 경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 친구들도 사실 요 분위기에 아파트들 사는 뭐 친구들 많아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 해왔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 어, 좀 더 공부를 하면 우리가 충분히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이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음, 음,
중요히. 저도 우리 고 대, 고대, 고 대표님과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십 년 됐잖아요.
음, 음, 네.
그때 여기였어요.
<laughs> 네.
여기였어요. 지금은 요, 요 안에서도 여기에요.
그러니까, 예.
다 십 년 만에 그것도 저는 여기지만 한 개가 아니죠.
네. <laughs> 그러니까 뭐 몇 개가 되죠, 사실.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 예, 예, 그걸 잘 보시고, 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런 방송이 솔직히 저는 너무 좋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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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에 이렇게 가르쳐준 사람도 없었어요. 제가 처음 할 때.
그럼요.
예, 어, 자료 보고 밤마다 가 공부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해주는 데가 솔직히 어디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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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요.
공부하기 진짜 좋은 세상에 지금 좋은 환경이에요.
음, 네, 네, 음, 네.
예, 조금만 관심 가지면은, 어, 됩니다. 예.
단지 이제 뭐 유튜브 특성상 뭐 어그로 끄는 제목 뭐 이런 거를 해야지 좀 되는데 우리는 그걸 잘 못하고 <laughs> 내용으로 이렇게 승부를 보잖아요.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운대 얘기인데 제가 이 얘기는 꼭 해드리고 싶었었어요.
얼마나 좋은 내용입니까? 음, <laughs> 어, 음,
어, 잘 봐야 된다, 이걸. 뭐, 뭐, 아파트가, 어디 아파트가 얼마고, 어디 아파트가 얼마고, 이게 좋아, 저게 좋아 보다는 이 큰 틀의 흐름을 갖다가 알아야지.
어, 음, 음,
그 도시기본 계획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단순히 아파트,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못 모르고 막 남 따라가가지고 투자한 적도 있었거든요.
음, 음, 네, 음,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이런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진짜.
네.
자, 우리 이제 어디까지 왔죠?
자, 그러면 이제 우동중동 가볼까요?
네.
이제 유튜브에서 부크TV 저희 채널 있죠. 부크TV 영상, 뭐 최신 영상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면, 자, 이 고정 댓글에 제가 남겨놓거든요.
간호사 박지혜라고 합니다.
고정 댓글에 보면 이제 신규 모집 중인 강의, 임장, 스터디 모임 등이 있는데, 이제 곧 시작하는 게 우리 또박이님이랑 저랑 또 두 분 강사님 더 해가지고 어, 아파트 스터디, 이거는 전국을 다니면서 한, 한 달에 한 개 지역씩 보는 거예요. 전국입니다. 그래서 수도권도 가고 서울도 가고 또 대구든 뭐 부산 이런 지방도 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토지 건물 스터디, 그 다음에 우리 요 프리미엄 임장도 있고요. 우리 또 송년회가 또 있습니다. 지금 한 반 정도 이렇게 참여하셨거든요. 요 송년회 때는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자, 우리 각 분야의 전문가분들, 재개발, 재건축, 경매, 상가, 건물, 아파트 이 전문가분들 모시고요. 어, 센텀 더파티에서 할 예정입니다. 더파티 센텀점에서 할 예정이고, 이거 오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러면 거의 밥값밖에 안 돼요. 이게 일 인당 비용이 오만 뭐 몇천 원이거든요.
네.
거기다가 이제 술값까지 하면 거의 저희는 조금 적자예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적자인데, 어, 요거 술값만으로 자기 식비만으로 이렇게 대다수의 우리 이거 캠퍼스만 아마 부산에서 유일하게 가능할 것 같은데, 여덟 분의 전문가 분들과 함께 이제 송년회도 하고 테이블 돌면서 어, 질의응답도 할 예정이고, 또 여덟 분이 생각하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또 어떻게 어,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런 시간을 마련했기 때문에 어, 여기 꼭 참여하셔가지고 우리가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으로도 같이 유대관계를 쌓을 수 있도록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